케일 분말 비교 분석, 조은약초, 일양약품 등 5가지 브랜드 제품을 살펴봅니다. 칼로하스케일을 통해 각 제품의 특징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케일의 풍미를 담은 조은약초 케일 분말 11,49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케일을 간편하게 섭취하며 건강한 활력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유럽산 유기농 컬리케일을 일양약품이 41% 할인된 가격에 선보입니다. 건강한 섭취를 위한 30회 분량을 12,900원에 만나보세요. 칼로하스케일 검색으로 더욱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건강한 선택을 해보세요. 3위입니다. 푸른 들판의 싱그러움을 담은 유기농 국산 케일 분말. 건강한 활력을 더해줄 2개의 케일 파우더를 만나보세요. 27,700원으로 더욱 풍성하게 칼로하스케일 검색으로 간편하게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푸드버킷 유기농 케일 분말 100g, 1개가 18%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하게 칼로하스케일 검색으로 품질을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세요. 1위입니다. 국내산 케일 100%로 만든 믿을 수 있는 케일 분말. 신선한 케일을 담아 영양 가득, 건강하게 즐기세요. 편리한 핸들캡 용기에 350g, 16,500원으로 만나보세요. 지금.